한 주간 동안 배우지 못하다가 여러분 이렇게 배우니까 한 1년 만에 배운 것처럼 얼마나 반가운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한 덕분에 한국에 무사히 다녀오고 또 가서 우리 주님께서 또 많이 역사해 주셔서 참 주 앞에 너무 감사한 일이 많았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된 것을 우리가 배워야만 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누차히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하는 수 없이 우리 사람에게는 진실하지 못한 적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만은 참으로 진실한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만은 우리가 참으로 진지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겠습니다. 왠가니까 우리 하나님은 바로 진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향해서 진실한 마음을 갖지 못할 때 그분은 우리를 축복하실 수도 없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수도 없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시지만은 우리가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 앞에 진실된 마음을 우리가 갖지 못한다고 하면은 우리 주님은 결코 우리를 쓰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지시기로 작정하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하고 약속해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약속을 그대로 지키시고 이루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예언하신 모든 말씀을 진실되게 1.1획도 변치 아니하시고 그대로 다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바로 만홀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진실한 신앙의 고백이 없을 때 우리 주님은 결코 역사하지 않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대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꼭 하나님 앞에 진실된 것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 신앙 고백에 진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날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드나들고 또 예수를 내 구주라고 신하며 고백하지만은 성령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심하고 약속하고 계신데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드나들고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을 받지를 못합니까? 그 신앙 고백 가운데 바로 진실성이 없기 때문에 성령 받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주 앞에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 위해서 승리하는 삶을 우리 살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에 대한 우리 신앙 고백에 진실할 줄을 알아야 됩니다. 바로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이 성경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니, 바로 이 성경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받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진실되게 이 말씀을 믿고 얼마나 진실되게 이 말씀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나는 얼마나 진실되게 내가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음을 여러분들은 참 믿고 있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나는 나의 신분에 대한 진정한 진실된 고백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니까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수준으로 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때문에 우리 자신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고 하나님의 딸 된 이 신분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이는 도무지 이 성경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법입니다. 우리 산상보훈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수준에 있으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오른뺨을 때리면은 자기도 되돌려서 때리기를 원하지만은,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면은 하나님의 자녀의 수준은 오른뺨을 때린 자에게 왼뺨을 돌려댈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는 확고한 이 믿음이 없이는, 진실된 그 신앙 고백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내 속옷을 가져가기를 원하는 자에게 뺏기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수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수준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속옷을 뺏으려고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내어줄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 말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깨달을 때 비로소 가능한 것이죠. 세상 사람의 수준으로는 사람들이 나를 강요해서 오리길을 걸어가게 할 때 우리는 참 불평하며 참 투덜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너를 억지로 오리를 데리고 가려고 할 때 심리를 기쁜 마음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 수준은 내가 어디에 가든지 사람들이 왜 나를 이렇게 대해주지 아니하는고, 왜 나를 이렇게 대접해 주지 아니하는고, 여기에 관심을 가지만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수준은 내가 가는 곳곳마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그대로 남에게 대접해 주는 그 수준이 되어야 된다고 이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내 마음속에 진실되게 내가 바로 하늘나라의 왕자요 공주라는 그 고백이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주의 말씀대로 그 수준대로 우리가 살 수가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놀라운 권세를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이 권세를 그저 받은 것이 아니죠. 우리는 참 그저 받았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치는 귀한 그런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을 받을 때, 우리 참 영혼의 깨끗함을 입을 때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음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경험을 한 우리 성도님들입니다.
때문에 우리들은 이 하나님의 자녀된 이 수준을 우리가 지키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을 때 그분은 지상 생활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의 자녀된 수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그 시험 받은 내용은 무엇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주리실 때 그 마귀가 다가와서 우리 주님께 시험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 시험이 뭐였습니까? 이 돌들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답변을 하세요? 내가 만약에 세상 사람이라고 하면은, 내가 세상 사람의 수준에 머물고 있다고 하면은 어떻든지 이 산에 있는 이 돌덩이들을 한번 떡으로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된 그 수준은 바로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누가 정말 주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살 수 있을까요? 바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된 이 분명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 진실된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마귀는 다시 우리 주님께 뭐라고 시험하십니까? 이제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를, 내가 말씀대로 산다고 하니 내가 말하는 그 성경 말씀에 기록되기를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너를 수종들이니 네 발이 돌에 부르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지 않았냐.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에서 뛰어내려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유혹을 한다 말입니다. 그때 우리 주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내가 만약에 세상 사람의 수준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된 이 말씀이 참인지 아닌지 내가 한번 시험을 해보겠지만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기록된 말씀을 시험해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시험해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딸 된 이 진정한 믿음이 있는 그 사람은 이 성경 말씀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이 성경 말씀이 참인지 거짓인지 시험해 보지 아니하고, 우리는 기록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이 믿음을 가질 수가 있다 말입니다. <coughs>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마귀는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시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가 내게 절만 하면은 이 만국의 영광을 내게 주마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죠? 내가 만약에 세상 사람의 수준이라고 하면은 이 세상 영광을 얻기 위해서 내게 절이라도 하겠지만은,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된 이 수준에 있기 때문에 나는 내게 절을 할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난 다음에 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수준대로 사는 것이 대단히 필요한 것입니다. <coughs> 우리는 귀한 예수의 이름을 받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죽고 내 속에 계신 예수로 말미암아 귀중한 일생을 우리는 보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이 귀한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우리가 구해야 될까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에 합당한 수준의 것을 우리가 구할 줄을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이 세상 살아가면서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그에 대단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내가 너에게 축복을 해주기를 원하지만은 그 축복을 가지고 무엇을 구하려고 하느냐. 나는 너희들에게 능력을 주기를 원하지만은 그 능력을 가지고 무슨 수준의 것을 구하려고 하느냐. 나는 너희에게 은혜를 끼치기를 원하지만은 그 은혜를 가지고 무엇을 구하면서 살기를 원하냐. 우리 주님은 관심을 두고 계신 겁니다. 저는 82년도 우리 5월달에 우리 교회를 참 개척했을 때 그 당시에 우리 교회는 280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교회당에서 예배를 보고 있습니다. 교인들이 불과 한 30여 명 우리가 모이기 시작할 때 우리 교인들을 합심해서 주님 앞에 교회 건물 새 우리 성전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때 하루 저녁에 우리가 철야 기도를 하고 있는 동안에 그때 간절히 참 교회당을 위해서 우리 기도를 하고 있는 동안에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채워라. 채우라 하는 한마디 단어를 참 저희 교회에 들려주셨어요. 저는 그 당시에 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참 기도해서 이 교회당을 차고 넘치게 하면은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새로운 성전을 허락하시구나, 그 믿음을 가지고 계속 기도를 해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280명 들어갈 수 있는 그 성전에 350명이 모일 때 우리 주님께서 이 학교 건물을 허락을 해주셨어요. 이 학교 건물에 우리 들어오는 그 순간에 그날부터 이 교회 건물을, 이 학교 건물을 우리의 소유로 만들어 달라고 주 앞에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루 종일 기도를 하고 있는 동안에, 철야 기도를 하고 있는 동안에 주님은 똑같은 음성으로 꼭 한마디 단어를 다시 한번 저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질문하신 그 질문은 무엇 하려고 하느냐. 저는 이 교회 건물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주님의 질문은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질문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하기를 원하고 계시지만, 우리에게 능력 주기를 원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그 받은 능력과 그 참 축복을 가지고 과연 하나님의 자녀된 수준에 알맞는 그런 것을 구할 수가 있는지 우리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성도의 생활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는 땀을 흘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땀을 흘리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주님 앞에서 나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기도하면서 지금 애통하며 울며 기도하지만은 과연 나의 눈물은 무엇을 위한 눈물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낮 동안에 땀을 흘려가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은 나는 과연 무엇을 구하여 지금 땀을 흘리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정말 주 앞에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무엇을 위하여 땀을 흘려야 될 것인지 참 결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에 나갔을 때 참으로 감격스러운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제가 10년 만에 한국을 나가지만은 실제로는 17년 만에 나가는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왜 그런가 하니까 10년 전에 제가 한국에 나갈 때는 장기 금식기도를 하러 나갔기 때문에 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 다음 날로 기도원에 들어가서 금식기도를 끝나고 끝난 다음에 조금 회복이 되자마자 바로 한국을 떠나버리기 때문에 한국을 아무도 보지 못하고 그냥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17년 만에 한국 땅을 참 디디고 가는 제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감동과 감회가 참 이렇게 참 일어났습니다. 제 뺨에서 한없는 눈물이 흘렀어요. 그건 왜 그런가 하니까 내가 17년 전에 이 한국 땅을 떠날 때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하며 자행자재하던 그런 죄인인데 어쩐 은혜로 은혜로 이처럼 내가 구원을 받고 주의 종이 돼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 고국 땅을 다시 밟는 거 생각할 때 얼마나 마음속에 감격스럽고 눈물이 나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17년 전에 참 이렇게 떠나던 내 고국은 정말 산야가 헐벗은 그런 참 가난한 모습이었는데 비행기에서 내려다보는 그 참 한국의 산야는 이제 숲이 우거져 있고 정말 이 거리를 걸어 다닐 때 참 고층 빌딩들이 여기저기 있어서 세계적인 도시로서 그 경관에 조금 더 손색이 없는 것을 바라볼 때 또 그 거리를 오고 가는 우리 참 동족들의 그 얼굴이 밝은 것을 바라볼 때 얼마나 마음에 감사하고 기쁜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참 이렇게 길을 걸어 다니면서 그 동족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눈에서 눈물이 나는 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도와주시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참 이 서울에서 집회를 하고 참 이 하면서 여러 사람들 만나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에 있는 경제인들은 중소기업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세계의 지금 꿈을 가지고 세계를 시장으로 삼고 세계를 목표로 하고 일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제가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그저 이렇게 참 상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동네를 상대로 참 이렇게 상업을 하거나 또 조금 더 크게 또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사는 도시를 시장으로 알고 참 이렇게 장사를 하거나 그 당시에 전국을 참 이렇게 시장으로 알고 참 이렇게 경제 활동을 하시는 그런 분들을 보면은 우리는 한국의 재벌이라 참 큰 경제인이라 우리가 불렀는데 지금은 우리 한국 참 이 경제인들이 중소기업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이제 해외를 상대로 해외 시장을 목표로 하고 일하는 것을 바라보았단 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지금 우리 한국에서 지금 올림픽을 향해서 아주 지금 참 이렇게 고동치듯이 이게 참 활발하게 무엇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한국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 모습을 한마디로 우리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바로 이름은 올림픽의 슬로건으로 내어 걸고 있는 것처럼 이 세계가 서울로, 서울이 세계로 하는 이 표대로 그대로 그런 분위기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저는 정말 과거에 내 동네, 내 도시, 내 나라를 상대로 해서 장사하던 그분들이, 경제활동하던 그분들이 이제 세계를 향해서 큰 꿈을 가지고 경제활동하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꼭 전하라고 작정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주의 몫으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과연 무엇을 구할 것입니까? 우리는 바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되는 것을 우리 확실히 안다는 그것과 내가 어느 수준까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것인지 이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 말입니다. 내가 지금 학교에 들어간 학생이 내 본분이 공부하는 것이라고 해서 깨달았다는 그 말과 내가 지금 이제 내 학급에서 20등을 목표로 하느냐 10등을 목표로 하느냐 1등을 목표로 하느냐 것은 전혀 다른 것처럼 우리가 똑같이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여 우리 산다 할지라도 어느 수준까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것인지 참 이것은 또 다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귀한 예수의 이름 가지고, 예수의 이 귀한 이름을 가지고 우리는 내 일신의 믿음 지키기 위해서, 내 일신의 믿음 지키기 위해서 눈물 뿌리며 아둥바둥 신앙생활하는 그런 어리석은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그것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거기서 끝나버리고 만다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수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고 말아. 나는 정말 내 가족들, 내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주야로 기도하면서 우리 일생을 보내고 말겠습니까? 그것도 참 필요한 것이요. 우리는 반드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먼저 우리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기도가 거기서 끝나고 만다 하면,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땀이 거기서 끝나고 만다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 권세를 잘못 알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정말 내 교회, 내 나라를 위해서 눈물 뿌리며 참 땀 흘리며 참 일하기를 원합니까? 반드시 이것은 필요한 것이요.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거기서 끝나고 만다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이 권세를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깨닫는다 하면은 우리는 적어도 세계를 끌어안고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세계를 내 염두에 두고 땀 흘릴 수 있는 이런 성도들이 계셔야 된다 말이에요. 왜 그런가? 우리 하나님은 지구에 관심을 갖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 몇 사람의 죄를 위해서 허락하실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세상 죄를 위해서 허락하실 것을 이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실 때 몇 사람을 위해서 부으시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땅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이 세계에 있다 이 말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런 참 이게 신앙 고백이 있는 여러분이라고 하면 내가 적어도 이 지구를 안고 지구를 안고 주님과 더불어 기도하시는 이런 성도님들이 계셔야 되는 겁니다. 정말 내가 참 지구를 안고 이 지구 때문에 땀 흘릴 수 있는 이런 성도님들이 계셔야 된다 말이에요. 이 세계 방방곡곡에서 지금 복음을 알지 못해서 죽어가는 그 심령들을 위해서 내가 정말 땀 흘려 일할 수 있는 이런 성도님들이 우리가 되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은 지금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나 같은 사람은 믿음도 없고 나 같은 사람은 별 수 없는 사람이니 내 가정 하나 그저 꾸려나가면 그로서 족한 것이 뭘 내 분수에 넘치게 그렇게 세계까지 끌어안고 기도를 하겠느냐, 이런 생각 하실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우리 기억을 하세요. 정말 내가 나를 낮추고 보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 주님의 능력을 내가 가로막고 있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나의 자기 비하 의식 때문에 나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는 그 마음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는 이 사실을 아셔야 된다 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혼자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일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 가지고 세계를 복음화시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기를 원하고 계신 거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기를 원하신 거죠. 우리가 정말 꿈을 가지고 이 세계를 끌어안고 기도하며 세계를 위해서 우리가 땀을 흘릴 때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심하고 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나를 별 수 없는 인간으로 바라볼 때 여러분은 자기 속에는 당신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별 수 없는 분으로 여기는 결과가 되고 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은혜교회가 처음 생길 때 우리가 이민교회로서 오늘 같은 이런 선교를 할 줄 누가 꿈이라도 꾸겠습니까? 우리는 구체적인 꿈도 없으면서 그러나 주님의 뜻을 알고 어떻든지 이 복음을 세계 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아무 계획도 없이 능력도 없이 기도를 시작했는데 오늘날 지금 5년 반이 지난 오늘날 어떻습니까? 지금 벌써 중국 땅에 참 5명의 선교사가 파송되어 있고 지금 인도네시아의 한 선교사가 파송돼서 성경을 지금 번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필리핀과 인도에 있는 선교사를 우리가 협조해서 지금 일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유럽 땅에만 하더라도 3명의 지금 선교사가 나가서 열심히 우리를 대신해서 뛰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어려운 모슬렘권에도 지금 3명의 선교사가 우리를 대신해서 가서 열심히 뛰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프리카 감비아라는 그 나라의 75만 인구를 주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이지환 목사님께서 나가서 열심히 지금 뛰고 있지 않냐 말이요. 지금 남미에도 지금 여기 계신 우리 김순승 목사님을 더불어서 우리 정은실 목사님 두 분이 열심히 지금 그 참 남미에 있는 인디안들을 위해서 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신웅 목사님이 지금 LA에 있는 그 흑인들을 위해서 흑인 가운데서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으로 정말 절망 가운데 살고 있는 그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지 않습니까? 언제 우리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일을 시작했습니까? 우리가 일을 하겠다고 우리는 막연하지만은 기도를 시작할 때 주님께서 그러한 비전과 그런 꿈과 모습을 우리에게 다 주지 않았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몇 번씩 그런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주님은 참으로 우리가 하기를 원할 때 놀랍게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나는 우리 교회가 선교를 해오면서 재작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유럽에 우리가 선교한다는 것은 꿈도 꾸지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그 백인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단 말인가, 도무지 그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재작년 1월 1일 날 제가 참 주 앞에 우리 기도할 때 제가 참 주의 종이 돼서 복음을 위해서 내가 기도를 하면서 왜 세계 모든 대륙 가운데서 하필이면 유럽만 내가 빼고 기도한단 말인가. 그래서 나는 그날부터 이 유럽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로 작정하고 내 기도 가운데 유럽 사람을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불과 2, 3개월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참 주님은 묘하게 역사해서 제가 유럽을 집회를 인도하러 가지 않으면 안 되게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 다음에 유럽에서 참 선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사람들을 갖다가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에서 참 유럽에 이 선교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유럽에 우리가 선교를 하되 우리는 선교사를 보내가지고 그 선교사를 통해서 한 사람 두 사람 구원하는 것, 이것을 목표로 삼아서 우리가 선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적어도 유럽 땅에서 적어도 100만 명 단위로 우리가 영혼을 참 추수할 수 있는 이런 비전을 가지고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참 이게 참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참 비전이 그 계획이 참 철두철미하고 정말 참 치밀한 계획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정말 이 유럽에 있는 그 3, 4만 되는 우리 참 한국 입양자를 위해서 통해서 우리가 참 선교하면서 우리는 지금 앞으로 유럽 땅에 참 30개 정도의 우리 한인교회를 갖다가 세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면으로 그렇게 우리가 참 이렇게 선교를 해나가는 동안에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유럽 땅에서 적어도 수십만 단위로 군중들을 모아서 대중 집회를 할 수 있는 길을 반드시 열어줄 줄을 믿는다 말이에요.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그 입양자 우리 선교를 위해서 입양자들을 모아서 어떻게 그렇게 복음을 전할 것인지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오래전부터 대학생 사랑의 불꽃을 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여러 가지 훈련을 쌓고 교육을 받고 해왔습니다. 이제 금년도에 저는 금년도에 우리 교인들 가운데 훈련 되신 우리 교인들 한 40명 내지 50명을 데리고 이번 8월 달에 유로 나가서 이제 직접 선교의 첫 발을 이렇게 디딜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도부터 우리가 본격적인 입양자 선교로 들어가서 이제 아마 내년도에는 코펜하겐 저 덴마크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입양자들을 모아서 참 이렇게 한 주일이면 한 주일, 열흘이면 열흘 동안 우리가 참 이 수양회를 하면서 그 사람들을 완전히 복음화시키고 그 가운데서 주의 종될 사람들을 다시 추려가지고 훈련시켜서 그 나라에 다시 돌려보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 해는 스톡홀름에서 또 그 다음 해는 오슬로에서 이렇게 매년 우리는 돌아가면서 유럽의 각 곳을 다니면서 그 참 입양자들을 우리 복음화시키고 그들을 통해서 또 유럽을 복음화시키기를 우리가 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아마 은혜교회 성도님들이라고 하면 누구를 막론하고 한 번쯤은 저와 더불어 언젠가는 몇 년도가 언젠가는 참 유럽에 함께 가서 이 참 선교사에게 함께 동참하게 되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나는 지금 내 인생을, 내 남은 인생을 얼마나 가치 있는 인생으로 만들 수 있는지 우리가 결정해야 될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나는 정말 오늘, 오늘, 오늘 이 시간부터 정말 아직도 나는 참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 일신의 신앙 문제 때문에 주야로 울면서 울면서 부르짖으면서 나 한 사람의 신앙 때문에 참 이렇게 참 전전긍긍하다가 주의 나라로 갈 것인지, 혹은 나는 내 가정의 신앙을 위해서 나는 울며 기도하다가 참 주의 나라로 갈 것인지, 나는 과연 세계를 끌어안고 이 세계를 위해서 내 기도하고 땀 흘리다가 주의 나라를 갈 것인지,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결정해야 되는 중요한 시기에 놓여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나는 여러분들이 모름지기에 한 사람같이 정말 우리 주님을 닮아서 세계를 끌어안고 기도하는 이런 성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제가 참 부탁하고 싶은 것은 막 돈이 좀 없다 할지라도 돈을 좀 빚을 내서라도 꼭 문방구에 가셔가지고 지구의를 하나 사세요. 지구의를. 저도 지구의 탁 갖다 사다 놓고 방 안에 탁 갖다 놓고 그거 가지고 기도할 때 막 얼마나 힘이 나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 정도는 정말 참 지구의 하나 탁 사다 놓고, 지구의가 너무 비싸시면은 세계 지도 있지요. 세계 지도 탁 벽에 하나 탁 붙여놓으시고 우리 기도할 때 똑같이 우리 기도하는가, 똑같이 우리 눈물 뿌리는가, 정말 내 가족, 나 자신, 내 교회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잠시 더 시간 내서 우리가 같이 손을 얹고 세계를 향해서 우리 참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우리 중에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정말 우리 교회를 크게 사용해 주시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운 수준의 꿈을 꾸시고 그것을 위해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